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레예요. 2024학년도 전문대학교 정시모집 전남지역 9개 전문대학의 입학정보 안내해드릴게요. 오늘은 전남지역 9개 대학을 크게 5부분으로 나눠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에 대해 먼저 말씀드릴게요. 먼저 정시모집과 자율모집 전형 일정과 유의사항인데요. 전국의 모든 전문대학은 2024년 1월 3일부터 2024년 1월 15일까지 정시 접수기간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일반 대학과 달리 전문대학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는데요. 따라서 희망하는 학과를 중심으로 최대한 여러 대학에 지원을 하는 것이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전남 지역 9개 대학의 모집 인원 및 학제와 소재지 현황이에요. 모든 전문대학의 정시 선발 비율은 10% 이하인데요. 각 대학의 소재지가 표의 오른편에 보이시죠? 전문대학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대학의 소재지를 파악하고 자신이 희망하는 대학이나 학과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수시에서 선발하지 못한 인원이 정시로 이월될 수 있으므로 정시의 최종 모집 인원은 대학 입학처에서 정시 모집 요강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면접 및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각 대학이 면접과 실기고사를 언제 실시하는지 표로 안내해드릴게요. 2024년 1월 20일에 전남과학대와 한영대가 면접을 실시하고요. 1월 24일은 전남도립대 면접과 실기고사일이에요. 대학들이 공지한 일정이나 전형 방법 등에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자신의 전형과 관련된 정보를 주기적으로 파악해서 면접이나 실기고사를 응시하는데 실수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각 대학별 전형 방법을 일반 전형 중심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고구려대입니다. 일반 전형은 전체 학과에서 교과 100%로 선발하는데요. 학생부는 3학년 1, 2학기만 전 과목 반영해요. 광양보건대의 일반 전형은 전체 학과에서 교과 100%로 선발하고요. 학생부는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 반영하는데 학년별로 반영 교과가 다르니 모집 요강에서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동아보건대는 수능 내신 전형 간호학과에서 학생부 60%와 수능 40%로 선발하고요. 수능은 국어, 영어를 반영해요. 학생부 전형은 학생부 100%를 반영하고 학생부는 3학년 전학기 국어, 영어 각 두 과목을 반영합니다. 목포과학대입니다.
목포과학대는 순수 외국인과 새터민 전형은 서류 100%를 반영하고 나머지 모든 전형에서 학생부 100%로 선발하는데요. 학생부는 1학년 1학기에서 3학년 2학기까지 학기별 국어, 영어 한 과목씩을 반영해요. 순천제일대는 정원 내 특별 전형에서 학생부 100%로 선발하며 학생부는 2학년 1, 2학기 정규 과목을 반영합니다. 전남과학대는 전형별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이 다양하고 모집 단위에 따라 학생부 반영 방법이 다르니까요. 대학교 홈페이지와 모집 요강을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일반 전형은 교과 60%와 수능 40%를 반영하며 물리치료학과는 수능 80%와 면접 20%로 선발합니다. 전남도립대입니다. 전남도립대는 일반 전형 공연음악과의 경우 수능 40%와 실기 60%로 선발하고요. 수능은 국어, 수학, 영어와 탐구 한 과목을 반영해요. 그 외 학과는 일반 전형은 학생부 70%와 면접 30%로 선발하며 학생부는 1학년 1학기에서 3학년 2학기까지 전교과를 반영합니다. 청암대는 일반 전형 간호학과에서 학생부 40%와 수능 60%로 선발하는데요. 수능은 국어, 수학, 영어와 탐구 한 과목을 반영하며 나머지 대부분의 전형은 학생부 100%로 선발해요. 학생부는 1학년 1학기에서 3학년 2학기까지 국어, 영어, 수학, 교과에서 학기당 한 과목씩 세 과목을 반영합니다. 한영대입니다. 한영대는 전문대 이상 졸업자 경우 면접 20%와 서류 80%로 선발하고요. 나머지 모든 전형은 학생부 80%와 면접 20%를 반영하는데요. 학생부는 1학년 1학기에서 3학년 1학기까지 학기별로 가장 우수한 국어, 영어, 수학 한 과목씩을 반영해요. 이제 전남 지역 대학의 전공 개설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과를 13개로 나눠서 분류했는데요. 최근 급변하는 세상의 흐름에 맞춰서 전문대학에서 다양한 학과들을 신설하다 보니 분류에 꼭 맞지 않는 학과들도 있음을 양해 바랄게요. 간호보건계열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4년제 간호학과는 전남 지역의 경우 간호학과는 동아보건대, 목포과학대, 순천제일대, 전남과학대, 청암대, 한영대에 개설되어 있는데요. 광양보건대, 목포과학대, 순천제일대, 전남과학대, 청암대 등의 보건계열학과가 많이 개설되어 있어요. 언어 관련 학과로는 한영대에 자율복합 선택계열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관광항공 호텔 계열입니다. 전남 지역에는 목포과학대, 전남도립대, 한영대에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사회복지상담 계열과 상담 관련으로는 전남 지역 9개 대학에 모두 사회복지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고구려대학교의 경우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행정사회 일반 계열이에요. 전남 지역에는 의료행정학과로 목포과학대, 순천제일대, 청암대에 개설되어 있고요. 경영유통물류비서 계열로는 고구려대의 글로벌 뷰티 경영관리과, 전남과학대의 골프산업학과, 청암대의 세무회계과와 부동산 자산관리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교육, 보육 계열로는 유아교육과가 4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계열 학과들도 다양한데요. 전남 지역에는 고구려대와 광양보건대를 제외한 7개 대학에 외식산업, 조리, 식품영양, 농축산, 애완과 관련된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건축, 설비, 토목, 조경 계열입니다. 전남 지역에는 고구려대, 목포과학대, 순천제일대, 전남과학대, 전남도립대, 한영대의 건축, 토목, 실내환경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고요. 동아보건대에는 복수 자율학부로 레저 조경 전공이 개설되어 있어요. 다음으로 운송, 기계, 전기, 전자 관련 학과들입니다. 전남 지역에는 고구려대, 목포과학대, 순천제일대, 전남과학대, 전남도립대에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개설이 되어 있는 학과는 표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특히 순천제일대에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관련 학과들입니다. 전남 지역에는 전남과학대의 농공플랜트 드론학과가, 전남도립대에는 드론 기계과와 인공지능 드론학과가, 청암대에는 컴퓨터 정보융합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 대면으로 진행됐던 다양한 일들 중 다수가 비대면으로 전환되면서 컴퓨터 관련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높아졌는데요. 이로 인하여 위 학과들의 선호가 부쩍 높아졌어요. 지금 소개해드린 학과들을 잘 살펴서 진로를 결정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비해 사회 전반에 안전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죠. 재료, 3D, 화공, 생명, 환경안전, 의료장비 계열이에요. 전남 지역에는 광양보건대, 목포과학대, 순천제일대, 전남도립대, 청암대, 한영대에 관련 학과 다양하게 개설되어 있습니다. 개설이 되어 있는 학과는 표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학과 소개 마지막 부분입니다.
뷰티 헤어, 실용음악 등 예체능 관련 학과들인데요. 전남 지역에는 한영대를 제외한 8개 대학에 뷰티 융합, 공연, 음악, 군사, 경찰, 디자인, 체육 등의 다양한 전공이 개설되어 있음을 살펴볼 수 있어요. 특히 실무 중심의 다양한 분야의 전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학과와 모집 단위가 개설되어 있어 시대의 변화에 맞춰 발빠르게 변화하는 전문 대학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한류의 인기에 힘입어 음악, 체육, 공연 관련 학과들의 인기가 매우 높아졌는데요. 각 대학의 미술, 체육, 공연 관련 학과들 역시 다양하게 개설되어 있음을 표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전남 지역 전문대 9개 대학의 전공들을 13개로 나눠서 살펴봤는데요. 생각하고 있는 전공이 있으신가요? 관심 분야가 있다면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전형 방법 등을 다시 살펴서 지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전문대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간호 및 보건계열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설명드리는 9개 대학에서 총 5개 학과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호학과예요. 전남 지역에는 동아보건대, 목포과학대, 전남과학대, 순천제일대, 청암대, 한영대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표를 통해 전년도 경쟁률과 수능 등급 또는 백분위 평균과 최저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물리치료과입니다. 물리치료과는 전남 지역에는 광양보건대, 목포과학대, 전남과학대, 청암대에 설치되어 있고요. 전남과학대는 수능도 반영함으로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치위생과입니다. 전남 지역에는 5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으나 경쟁률은 대체적으로 낮은 편이에요. 이어서 방사선과입니다. 전남 지역에는 광양보건대, 목포과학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표에서 전년도 정시 모집에서의 경쟁률과 학생부 성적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은 임상병리과입니다. 전남 지역에는 광양보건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학생부 등급의 평균 점수와 최저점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보건행정학과예요. 전남 지역에는 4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는데요. 매우 낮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어요. 표에서 전년도 평균 성적과 최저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지역 9개 대학의 보건계열 학과의 입시 결과를 살펴봤는데요. 입시 결과는 작년의 결과이기 때문에 작년과 비슷한 경쟁률을 보일지라도 지원자가 누구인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따라서 참고용으로 보시고 희망하는 학과가 있다면 최대한 지원해서 합격을 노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남지역 전문대학의 특성화 학과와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각 대학의 특성화 학과는 취업률, 신설학과, 대학 제공 졸업생 진출 유망 전공 등을 바탕으로 안내하고자 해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은 전문대학 졸업자에게 학사학위 취득 기회를 제공하고 재교육 및 전직 교육을 통하여 평생 교육 체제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인데요. 졸업 후 1에서 2년간의 추가 교육 과정을 통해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 것이 큰 강점이에요. 고구려대에서는 치위생과 사회복지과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해당 전공의 현장 전문 인력 양성에 노력하고 있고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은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광양보건대는 임상병리과, 응급구조과, 치위생과를 특성화 전공으로 운영하고 있고 시민들에게 전문적인 보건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건인력 양성에 노력하고 있는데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동아보건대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으로는 사회복지학과에서 2년간의 수업 연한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목포과학대는 방사선과, 간호학과, 물리치료과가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죠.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으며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순천제일대는 높은 취업률을 보이는 의료재활과, 제철산업과, 유아교육과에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우수한 특성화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야간 과정으로 간호학과, 의료재활학과, 언어치료학과, 사회복지학과, 유아교육학과, 스마트건설공학과 등 6개 학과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남과학대는 높은 취업률을 보이는 간호학과와 물리치료과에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우수한 특성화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자연과학 계열에서 세계학과, 인문사회 계열에서 사회복지학과, 예체능 계열에서 세계학과, 공학 계열에서 건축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전남도립대는 식품생명과학과, 뷰티아트과, 인공지능 드론학과에서 해당 분야의 실무 능력을 겸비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특성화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예체능 계열로 공연음악과를 주간 과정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청암대는 높은 취업률을 보이는 간호학과, 물리치료과, 재활스포츠과에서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안전한 응급조치를 제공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특성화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으로는 자연과학 계열의 3개 학과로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안경광학과를 개설 운영해요.
마지막으로 한영대는 간호학과와 국가산단 특성화 계열의 주간과 야간에서 올바른 가치관과 직업윤리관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특성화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지역 9개 대학의 2024학년도 대입 정시 전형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전형의 변화가 생길 수 있으므로 정시 전형에 지원하기 전에 반드시 대학 입학처를 통해 지원할 학과와 전형에 대한 정보를 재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전문대학은 사회의 변화에 발맞춘 많은 유망학과가 있으며 취업률도 일반 대학보다 높습니다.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고려해 자신에게 맞는 학과를 찾아 적극적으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수험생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